안녕하세요. 대박스킨의 이미영입니다. 오늘도 제가 MKYU의 소식을 여러분에게 가지고 왔는데요. MKYU 학생이 아니어도 참여할 수 있는 게 딱 한 가지 있습니다. 뭘까요? 바로 514 챌린지인데요. 514 챌린지는 2022년 1월부터 시작된 챌린지예요. 1일부터 14일 동안 새벽 5시에 일어난다. 그래서 514 이렇게 시작이 됐는데요. 저는 시조새는 아닙니다. 1월부터 시작하신 분들을 시조새라고 하는데요. 저는 2월부터 시작을 했고 지난달, 이번 달, 10월까지 계속해서 인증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10월에도 제가 인증을 너무너무 잘해가지고 완주템을 받았습니다. 완주템이 뭐냐고요? 손수건인데요. 이렇게 10월 인증했다고 스티커를 주시고 요거 아까워서 제가 뜯어보지도 못했어요. 여러분들한테만 보여드릴게요. 완주템으로 받은 건 노란 손수건인데요. <laughs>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손수건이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그래서 뭐 대부분 짹짹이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 514 챌린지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다 아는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목에 둘러도 되고, 아니면 저는 이제 머리가 기니까 머리끈으로 쓰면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해요. 이렇게 묶어가지고 그러면 귀엽겠죠. 이렇게 토끼처럼. 내가 봐도 귀엽다 이거. <laughs> 제가 귀여운 게 아니고요. 완주템을 이렇게 받았는데요. 그동안 받은 완주템이 꽤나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1일부터 14일까지 새벽 5시에 이 짹짹, 모닝 짹짹을 하시면 완주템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아이템들을 주는데요. 물론 인증을 하셔야 돼요. 내가 요거를 하루도 안 빼놓고 열심히 했습니다 라는 걸 게시판을 통해서 인증을 하셔야 되는데요. 인증하는 방법이랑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완주템을 몇 가지 가지고 있어요. 요것도 완주템으로 받았던 거고요. 그리고 이것도 완주템으로 받은 거예요. 이렇게 다양한 아이템들을 득템할 수 있는 시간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딱 두 달밖에 안 남았어요. 11월과 12월 두 달. 왜 두 달밖에 안 남았느냐를 강조하냐면, 여러분이 이 514 챌린지에 참여를 하셔서 한 달만, 정말 딱 한 달만 인증을 잘 하신다 하더라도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선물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NFT인데요. NFT 들어는 보셨나요? 저도 많이 생소한 단어이긴 하지만 MKYU에서 공부하다 보면 그렇게 생소하지는 않아요. 워낙에 다양한 것들을 강의로 이렇게 보여주시기 때문에 사실 요즘 트렌드에 대한 거는 MKYU로 <laughs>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한 번만, 정말 한 번만 완주를 하셔도 NFT를 무료로 증정을 하는데요. 저는 국제월드 시민권 NFT 요거를 받기 위해서 미리 준비를 해놨습니다. 사실 가상의 지갑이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디지털 지갑이라고 하죠. 그게 있어야지만 NFT를 발행하고 또 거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미리 이 가상자산을 위한 지갑을 만들어 놨습니다. 디지털 지갑을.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라도 한 달이라도 완주를 하실 수 있다라고 한다면 미리 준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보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저야 꽤 오랫동안 514 챌린지를 했었지만 사실 새벽 5시에 일어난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도 한 달 내내 하라면, 1년 내내 하라면 힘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딱 14일만 해보시면 되니까 한번 시도를 해보시죠. 우선은 11월과 12월 두 달 앞으로 남아 있는데요. 굳이 12월까지 가지 마시고 11월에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동안 굿잭월드 MKYU 학생이 아닌 분들도 가능합니다. MKYU 홈페이지에 가입만 하셔서 신청하기만 누르시면 되고요. 어떤 분들은 뭐 MKTV를 통해서 봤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김미경 강사님, 김미경 학장님이죠. 저희한테는 김미경 학장님의 팬이기 때문에 요거를 신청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는데요. 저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 9월은 너무 힘들어서 빠지고 10월까지 8개월 동안 완주를 했습니다. 완주템이 너무 갖고 싶어서 계속했는데 새벽에 일어나는 거 정말 힘들었어요. 그래서 눕잭이라고 해서 누워서 학장님의 강의를 듣는 분들도 있다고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저였습니다. 미리 고백하자면 저는 눕잭인 경우가 꽤나 많았어요. 아침잠도 많기도 하지만 제가 새벽에 거의 3시, 4시 이렇게 잠이 들다 보니까 요 14일간은 일찍 자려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게 습관이 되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4시 55분이 되면 정확하게 알람이 울리고 저는 눈을 뜨고 5시부터 6시 한 10분에서 20분 정도까지 학장님과 함께 강의도 듣고 중간에 챌린지도 하고 이런 시간을 보내는데요. 우선은 그동안 하셨던 분들이 수만 명이에요. 뭐 항상 같은 분들이 하실 수도 있겠지만 다른 분들도 계속해서 요 514 챌린지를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514 챌린지를 하고요. 14일 동안 여러분들이 이거는 어디 가서 정말 들을 수 없는 명강이잖아요. 30년 경력의 김미경 강사님의 강의를 한 25분에서 30분 정도 진행을 하시는데요. 날마다 다른 주제를 가지고 강의를 진행하세요. 그것만 들어도 어디예요? 우리가 어떻게 김미경 강사님의 강의를 이렇게 날마다 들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도 한 푼도 안 내고 말이죠. 저는 주옥 같은 강의들을 듣기 위해서 정말 이렇게 감기는 눈을 <laughs> 부릅뜨고 귀로 열심히 이어폰을 꽂고 들어요. 왜냐면 옆에서 남편이 자고 있는데 막 시끄럽게 크게 틀어놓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귀에 이어폰을 꽂고 듣고, 사실은 이 주옥 같은 강의를 다시 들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바로 다시 듣기는 안 되고요. 그 시간에 참여를 해야지만 들으실 수가 있고, 한 두 달 정도 지나면 요약본으로 해가지고 다시 MKY 오피셜 네, 유튜브에서 보실 수는 있습니다.
우선 여러분이 참여를 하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MKYU 홈페이지에 가입을 하시고 이벤트 페이지에 514 챌린지를 찾아서 클릭만 하시면 신청이 되고요. 신청을 하시면 여러분에게 문자가 옵니다. 말일 정도에. 그래서 단톡방이 있으니까 참여해주세요 라고 하는데요. 단톡방은 시즌3이기 때문에 관심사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저는 1일 1강 듣기와 메타버스 제페토, 제가 제페토에 관심이 좀 많아요. 그래서 그 두 개의 단톡방에 들어가 있는데요. 단톡방은 3개까지 들어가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사를 찾아서 들어가셔서 그 안에 있는 분들하고 소통을 하셔도 좋고요. 저는 강의 듣는 걸 너무 좋아해서 1일 1강과 그다음에 제가 제페토 크리에이터로 요즘에 옷 만드는 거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만든 옷을 제가 제 캐릭터한테 입히거든요. 그래서 그 두 개의 단톡방에 들어가 있고요. 우선 NFT 같은 경우에는 1월부터 12월까지 한 번만이라도 514 챌린지를 완주하면 제공한다고 하고요. 시민권 제공 및 상세 안내는 12월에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왜냐면 12월까지 완주를 하시는 분이 있어야 되니까요. 그래서 2022년 12월까지 1회 완주하면 시민권 NFT와 한정판 NFT를 추가로 증정한다고 하니까 꼭 받으셔야 돼요. 저는 이미 받을 수 있습니다. 완주를 꽤 많이 했었기 때문에. 그 다음 우리가 관심사로 해서 함께 단톡방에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소통을 하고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만나고 이런 게 너무 행복해서 사실 굿잭이신 분들, 이 514 챌린지에 참여하고 계시는 분들은 굿잭월드 카페가 또 따로 있어요. 거기 안에서 또 인증도 하시고 다양한 활동들도 하고 계시고요. 또 다른 카페들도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짹짹이라고 해서 노란 티셔츠를 입고 다니는 분들도 꽤 많이 있는데 저도 티셔츠가 몇 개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소속감을 갖고 싶다, 나 너무 혼자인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 라이브로 한 20여 분 정도 강의가 진행이 되고요. 중간에 한 30분 정도 시간을 주세요. 그때 내가 하고자 하는 챌린지를 하시면 돼요. 저는 거의 대부분은 강의를 듣고요. 아니면 어떤 분들은 명상을 하는 분도 있으시고 그 잠깐 사이에 또 다른 분들과 소통을 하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개인의 챌린지를 또 하시고 그 다음에 굿잭월드의 어떤 커뮤니티 소식이라든가 이벤트 이런 걸 하는데 날마다 이벤트를 하셔서 선물을 주시는데요. 이 514 챌린지에 참여하시면서 선물도 받으시고 협찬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저처럼 어떤 상품을 판매하는 분들은 514 챌린지를 위해서 MKYU 본부에 협찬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 협찬사가 소개가 되면 거의 대박을 칩니다. 입김이 장난이 아니죠. 우리 짹짹이들의 입김이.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구입을 해주시기도 하고 정말 소문, 소문, 소문 이렇게 내주시거든요. 그리고 굿잭월드 안에 굿잭런이라고 해서 이 옷 짹짹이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사무실을 갖고 있는 분들이 꽤 있을 수 있고 장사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가게를 등록하면 고 굿잭 로드라고 해가지고요. 굿잭 로드 안에서 서로 이렇게 소통을 하고 만나기도 하는 그런 것들도 합니다. 그리고 줍깅이라고 해서 이렇게 모여가지고 쓰레기를 줍는 그런 좋은 봉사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 굿잭월드 안에서 여러분이 함께 한다면 정말 어떤 분들은 본인 책상에 전부 짹짹이, 아이템 막 이런 거, 제가 받은 아이템 이런 거 전부 책상에다가 이렇게 펼쳐놓고 자랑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도 있습니다. <laughs> 저도 책상 옆에 책장을 하나 따로 마련을 해서 거기에는 전부 짹짹이 아이템만 있거든요. 요것도 너무 좋고요. 사실 새벽 시간에 일찍 일어나서 나 뭐하지? 눈은 떠졌는데 할 게 없네 하시는 분들도 좋고, 아니면 일찍 일어나기 위해서 요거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일찍 일어나서 나는 다른 사람보다 좀 더 빨리 하루를 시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참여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514 챌린지에 참여를 하셔야지만 여러분한테 혜택이 또 있습니다. 첼토링 리더라고 해서 이 굿잭 안에 있는 분들은 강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거든요. 11월 4일부터 한 3일 정도 신청을 받으실 텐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7월에 첼토링 리더가 되어서 스마트 스토어 강의를 했고 무려 70명이 넘는 분들이 첼토링에 참여를 하셨기 때문에 괜찮은 수익을 올렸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트스피치 센터의 아트스피치 강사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계속해서 첼토링 리더를 맡아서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거든요. 스마트 스토어뿐만 아니라 제가 MKY의 수석 장학생으로 있기 때문에 수석 장학생이 되는 방법 또는 뭐 카카오뷰 채널 만들어서 수익화하는 방법이라던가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첼토링을 진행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첼토링 리더에 뽑히는 거 쉽지 않아요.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 저뿐만 아니라 정말 능력을 어마어마하게 갖고 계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여러분이 이 514 챌린지에 참여를 하셔야지만 첼토링 리더에도 신청하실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꼭 한 달만이라도 참여를 해보시고 나도 정말 뭔가 해보고 싶어요. 나도 사람들과 함께 대화를 나누는 커뮤니티를 만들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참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픈 채팅방에 꼭 들어와야 되냐? 그건 아니에요. 왜냐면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지 않으시더라도 카페를 통해서 계속해서 그날그날의 링크를 공지해 주시고 카페를 통해서도 인증이 가능하신데요. 인증 방법은 이렇습니다. 저는 인스타그램으로 인증을 해요. 그래서 피드를 하나 올리고 거기에 해시태그를 넣습니다. 그리고 그 링크를 가지고 MKYU 인증 게시판이 따로 있어요. 거기에 링크만 올리시면 되고요. 어떤 분은 블로그에 글을 쓰시고 그 링크를 가지고 인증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MKYU 굿즈월드 카페가 있다고 했잖아요. 카페에 직접적으로 인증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거기에 글을 쓰고 그걸 가지고 다시 링크를 게시판에다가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인증하는 방법은 예전보다 많이 쉬워졌는데요. 다양한 형태로 인증을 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인증하는 거에 대한 부담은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위너 컬렉터블이라고 해서 제가 이제 완주템 소개해드렸잖아요. 요게 지난달 10월 건데요. 아까 보여드렸던 요 손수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전 이거 머리 묶고 다니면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노란 짹짹이 티셔츠에다가 이거를 묶고 돌아다니면 너무 괜찮지 않을까요? 귀엽잖아요. 그쵸? 아까 제가 머리 묶은 것처럼 해서 이렇게 토끼 모양으로 이렇게 보여드렸잖아요. 이렇게 귀엽죠? 이렇게. <laughs> 제가 귀엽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이 완주템을 모으셔가지고 요걸 가지고 많은 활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 파우치 너무 괜찮더라고요. 이 안에다가 뭐 이렇게 볼펜 같은 것도 담고 여러 가지 받았던 것들, 그런 것들 제가 담는데요. 이 굿즈월드 안에서 다양한 형태로 많은 것들을 하세요. 그래서 저는 아주 잘 가지고 다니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스티커도 가지고 다니고 볼펜도 있었고요. 뭐 노트도 있었고 정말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요거를 가지고 다니면서 나 짹짹이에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또 어떤 소속감을 갖고 이렇게 모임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선 여러분에게 제가 소개해드린 이 514 챌린지 참여하는 방법은 정말 쉽고요. 여러분에게 문자가 오면 그 문자를 통해서 단톡방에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카페에 가입을 하시면 되고, 라이브 링크는 일찍 단톡방 또는 카페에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들어가시면 되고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SNS를 통해서 인증을 하시면 됩니다. 요거 좀 자세하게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MKYU 이벤트 페이지에도 나와 있고요. 제가 이렇게 말로만 설명하니까 뭔지 잘 모르겠다 하시지만 저의 감동은 어마어마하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11월에도 또 참여 신청을 했고요. 제 주위에 가까운 분들한테도 요 챌린지 꼭 참여하셔서 좋은 시간을 보내면 좋겠다라고 광고 아닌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MKYU 안에서 많은 변화가 있었고요. 제가 2년 동안 MKYU에서 학생으로, 열정대학생으로 있으면서 많은 기회들을 얻었어요. 다양한 일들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그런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